창밖으로 빗방울이 조용히 떨어지고 있었다. 세상은 잔잔하게 움직이지만 내 마음은 소용돌이쳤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나는 아파했다. 처음 사랑을 만났을 때 모든 것이 빛났다. 작은 웃음 하나, 사소한 눈빛 하나에도 마음이 뛰었다. 손끝이 스친 순간 세상은 잠시 멈춘 것만 같았다. 설렘으로 가득 찬 날들 속에서 나는 사랑이 이렇게 달콤한 줄 몰랐다. 하지만 사랑에는 그림자가 함께 따라왔다. 기대했던 마음이 때로 상처로 돌아왔고 놓지 못한 사랑이 가슴을 조였다. 혼자 남겨진 밤, 빗속을 걸으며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픈 걸까? 그때 깨달았다. 아프기에 사랑이라는 것을, 아픔 속에서만 진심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그 아픔은 서서히 나를 바꾸었다. 눈물로 적신 밤이 지나고 혼자만의 시간이 쌓이면서 나는 조금씩 강해졌다. 사랑이 남긴 상처마저 나를 성장하게 했다. 이제는 아픈 마음을 품고도 다시 사랑할 용기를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어느 햇살 좋은 날 나는 다시 누군가를 향해 미소 지었다. 사랑은 아프기에 소중하고 아프기에 나를 더 깊게 만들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성장시키며 다시 사랑할 힘을 주는 것임을.